다이어트를 꿈꾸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1 0 k g 를 감량하면서 먹었던 음식에 대해 소개하려고 해요. 냉장고를 여셨다면 안에 내용물을 확인해 보세요. 아 토마토가 있군요. 먹음직스러워요. 이건 상장님 이걸로 고르겠어요. 그리고 계란, 우노, 뚜에, 뚜레, 그리고 파마산 치즈를 골라줍니다. 없다면 사용하지 않으셔도 좋아요. 그리고 미리 채를 썰어서 얼려놨던 파를 꺼내 줍니다. 생파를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불 위에 팬을 올리시고요. 올리브유를 뿌려주세요. 파를 한줌 쥐어 프라이팬에 넣어주세요. 얼려놨던 파라 물기가 있었나 봐요. 물과 기름은 상극이죠. 기름에 튄 팔이 너무 아파요. 하지만. 당신 배에 있는 기름이 당신을 더 아프게 할 거예요 잊지 마세요 계란 3 개를 넣어주세요 오노도에 계란은 스크램블을 해줄 거예요 저는 소금을 넣지 않지만 여러분들은 기호에 따라 조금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토마토를 반으로 썰고 꼭지를 따주세요 칼 방향을 반대로 하셔야지 저처럼 하면 손가락이 날아갈 수도 있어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스크램블을 해놓은 후라이팬에 토마토를 올려주세요. 토마토를 주걱으로 조사주세요. 한결 빨리 익는답니다. 스크램블을 토마토 위에 올려주시고 조금 더 끓여주세요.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후추를 뿌려주세요. 뿌린 영상을 못 찍어서 저는 뿌리는 척만 하고 있어요. 접시에 담아줍니다. 기호에 따라. 바지를 뿌려줘요. 저는 바지를 좋아하거든요. 파마산 치즈도 듬뿍 뿌려줍니다. 어때요? 완성이에요. 14일 만에 10kg를 감량한 음식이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음. 아, 여러분의 다이어트에 성공을 기원하며. 아, 이것만 먹는다고 살이 빠지진 않아요. 저는. 하루에 2시간씩 걸었고 17층 계단을 올라갔으며 탄수화물을 일절 먹지 않았어요. 밥두 숟갈 정도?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기원하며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요. 라루나.